한판 브리핑 김수민 평론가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자, 검찰 수사권 안전박탈, 이 검수완박 입법을 둘러싸고 점점 상황이 긴박해지고 있죠. 일단 민주당이 내일 국회 본회의를 열어야 한다. 국회의장에게 요청을 했군요.
네, 민주당의 계획은 오늘 하루에 이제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안건조정위원회와 전체 회의를 거쳐서 바로 다음 날 내일 본회의로 직행한다라고 하는 계획입니다.
예.
그래서 박병석 국회의장에게 본회의 개회를 요청을 했고요. 국회 안건부의, 회기 변경 이런 것들이 다 의장 권한이기 때문에 박병석 의장에게 관심이 많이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예.
박병석 의장은 각 당의 법안의 효용이나 문제점에 대한 보고를 요청한 이후에 중재안을 작성하는 중이라고 알려졌고요. 오늘 김오수 검찰총장과 면담을 갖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한편 박범계 법무부 장관은 전국 고검장들과 만나서 이 사안에 대해서 논의를 했습니다. 검사들 생각은 충분히 알고 있다. 또 민주당도 대안 마련의 움직임이 있다라고 하면서 법안 보완이나 수정의 가능성을 열어두는 듯한 그런 태도를 취하기도 했고요.
예.
수사의 본질인 공정성 확보 방안도 얘기해야 된다라는 입장입니다.
네, 일단 이 법안이 법사위를 통과하려면 안건조정 소위부터 통과를 해야 되는데 현재 상황이 어떻습니까?
네, 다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민주당에서 민형배 의원이 탈당을 함으로써 안건조정위원회가 민주당 3명, 국민의힘 2명, 무소속 1명, 민형배 의원 이렇게 해서 구성될 수 있게 된 그런 상황이죠.
예.
6명 중에서 3분의 2인 4명이 찬성하면 안건조정위원회가 끝나고 법사위 전체 회의로 넘어가게 됩니다.
네.
이 상황에서 국민의힘은 박광온 법사위원장에게 자당 의원 3명의 명단을 제출했습니다. 원래 2명을 추천해달라고 요청이 왔지만 국민의힘 의원 3명이 돼야 된다라는 항의 차원에서 그렇게 제출을 했다고 하고요.
예.
박광온 위원장은 현재 구성을 발표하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외부 일정으로 자리를 비웠다가 현재 민주당 측 위원 구성을 놓고 민주당과 막바지 협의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국민의힘 측에서는 이것이 혹시 날치기 통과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능성을 시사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긴급 의원총회 소집은 물론이고 국회 경내 비상 대기령을 당내에 발동을 한 상태입니다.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어디 사라진 건 아니죠? <laughs> 기사에 박광온이 사라졌다 이런 기사 있었는데
네. 네, 어디서 이제 그 민주당과 이제 위원 구성을 놓고 논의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논의를 하고 있다. 예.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서 민주당 내에서도 이러한 입법 추진이 좀 무리한 것이 아니냐 반발 움직임도 점점 늘고 있네요.
네, 민형배 의원 탈당을 계기로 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민주당 출신 무소속인 양향자 의원, 시대전환의 조정훈 의원의 반대에 이어서 민주당 내에서도 이견이 불거져 나오고 있는데요.
예.
박용진 의원은 우리의 조급함은 너무나 우려스럽다라고 밝혔고, 비대위원인 이소영 의원은 아무리 목적이 정당해도 스스로 편법적 수단까지 용인해서는 안 된다라고 밝혔습니다. 조응천 의원은 위성정당에 대해서 사과하고 반성했는데 얼마나 됐다고 또 무리수를 감행하느냐. 이상민 의원은 정치를 희화화하는 것이다. 김병욱 의원은 민주주의 가치를 능멸할 뿐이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예.
자, 정의당 이제 오늘 검경개혁 중재안도 내놨는데 이 내용도 들어볼까요?
네, 정의당은 수사기소 분리에 원칙적으로 찬성을 한다면서도 숙고를 촉구하는 입장인데요. 민주당 법안에 있는 3개월 안에 6대 범죄 수사권을 경찰이 다 이관받는다는 부분이 있는데 이것을 비판하면서 입법을 하더라도 1년 정도는 충분히 진행을 해야 된다, 유예를 둬야 된다는 주장했습니다.
예.
그리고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를 하되 검찰 수사관 등 수사 조직을 함께 분리해서 기존의 검찰 수사 역량을 이어가는 보완책을 주장을 했고요. 경찰에 대한 통제 강화, 경찰 내의 수사경찰, 정보경찰, 자치경찰의 분리 등을 중재안으로 제시를 했습니다.
예. 자, 이런 민주당이 내일 본회의 개최 요청한 이런 상태, 지금 국회에서는 뭐랄까요? 전운까지 감도는 상황인 것 같은데. 자, 일단 민주당 내에서도 반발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 어떻게 보시는지 진 작가님부터.
뭐 반발이 나와도 그냥 못 먹어도 고 할 겁니다. 이게 사실 지루한 논의가 아니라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의 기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의 기획이었다. 원래 검찰개혁은. 그런데 그걸 하려다 검찰의 반격을 받아가지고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다. 그 뜻을 이어받아가지고 조국 전 장관이 개혁에 착수했으나 검찰의 반격으로 멸문지화를 당했다. 이번에 통과 못 시키게 되면 의원들 50명, 청와대 20명, 문재인, 이재명 이 후보도 무사하지 못할 것이다. 일종의 이렇게 피해망상을 주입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허구가 지금 현실이 되는 겁니다. 그 지지자들 사이에서는. 그래서 강성 지지자층들을 갖다 세뇌를 하다 보니까 이 허구가 이제 현실로 통하다 보니까 거기서 뭐가 되냐면 허구와 현실 사이 괴리가 발생한 거죠. 그래서 지난번 재보궐선거에서 참패하고 대선에서도 패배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그들의 믿음이 틀렸다라는 건데 이 인지부조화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서 뭐라고 하는 거냐면 거꾸로 가는 겁니다. 기도가 부족해서 우리가 졌다. 그러니까 개혁이 부족해서 졌다. 그러니까 더 강성으로 개혁을 해야 된다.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이제 항상 정치적 선전으로 지지자를 획득해온 그 민주당의 방식이 지금 저주에 걸린 겁니다. 자기들 스스로. 그래서 당내 몇몇 사람들의 의견을 내고 있죠. 이상민 의원, 박용진 의원, 그다음에 또 뭡니까 이소영 의원, 그다음에 조응천 의원. 근데 양향자 의원에 따르게 되면 무소속, 이분에 따른 민주당 내에서 한 50여 명이 다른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이 사람들이 목소리를 못 내는 게 이 강성 지지자층들이 어떻게 하는지 봤거든요. 금태섭 의원 얘기하더라고요. 금태섭 의원처럼 저렇게 된다는 겁니다. 공천을 못 받아요. 반대함에도 불구하고 따라다닐 수밖에 없는 거죠. 끌려가는 거고요. 국민의 지금 65%가 반대하는데도 찬성하는 사람 27%밖에 안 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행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들은.
네. 김 소장님.
일단 금태섭 의원은 제 기억으로는 아마 경선을 했는데 신인 후보한테 져서 본인이 지역구 관리 안 한 것이었기 때문에 뭐 열성 지지자들이 자기 찍고 싶은 사람은 찍을 수 있지만 딱 강서구 지역구에 있는 당원들끼리만 투표를 하는 거여서 그거를 연결시킨 점 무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같은 의미에서 이제 검찰이 만들고 있는 세계 자기들이 아니면 세상을 구할 수 없다라는 인식에서 이제 검찰이 벗어날 때가 된 거죠. 수사권과 관련돼서는 거의 전 세계 모든 나라들이 동의를 하고 있는데 이제 뭐 검찰 수사관들도 따로 회의를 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이들이 지금까지 누렸던 이 기득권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를 잘 보여주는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마침 말을 않고 있던 정의당이 여러 가지 중재안을 들고 나왔습니다.
예.
박병석 의장도 중재를 하지 않으면 안건을 상정시킬 생각이 아닌 것 같고요. 특히나 박병석 의장은 외유까지 밀어놓고 지금 이 일정을 진행하는 걸로 봐서 어떻게든 합의를 보겠다라고 하는 것이고, 뭐 이 논의가 짧았다라고 하지만 뭐 8, 70년 된 논의고요. 짧게는 4년 동안 이것과 관련돼선 거의 쟁점이 정리됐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 퍼즐을 맞추는 일들을 각 구성원들이 국회 안에서 잘 해결해 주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중재안 얘기가 나왔는데 이제 박병석 국회의장도 굉장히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민주당도 좀 뒤로 물러나고 또 국민의힘이나 다른 정당도 함께 좀 협의한 중재가 될 수 있을까요?
저는 이제 정의당이 지금 가지고 나온 안에서 협상을 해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국회 구조에서 정의당을 한 편을 만들 수 있다면 그 외에 시대전환 또 기본소득당들과 함께 연대를 해서 틀을 만들 수 있다면 저는 상당히 구체적이고 좋은 대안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 예. 신 작가님.
그게 사실 중재가 어려울 겁니다. 그 안을 받아들이다 보면 사실 이 법안을 갖다 포기하는 거나 마찬가지가 되거든요.
네.
일단은 뭐 중재라고 한다면 이런 거죠. 예컨대 기소권과 수사권을 장기적으로 분리한다는 그 원칙에는 합의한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때조차도 아주 복잡한 법률 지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검찰이 꼭 해야 하는 수사의 영역들은 정해놔야 된다라는 거고, 그다음에 이 법안을 보게 되면 굉장히 서민들한테 피해갈 것들이 많거든요. 예를 들어 가지고 경찰에서 덮었을 때 서민들이 그냥 검찰이 재수사를 요구를 못한다라든지, 또 검찰이 막 구속영장을 신청을 하게 되면 이제 유치장에서 지내야 되고, 그 인권 침해 요소가 있단 말이죠.
네.
그 밖에도 뭐 여러 가지 독소 조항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걸 깔끔하게 따져봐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민주당이 포기해야 되는 겁니다. 이걸 포기하고 뭘 해야 되냐면 이제부터라도 논의를 하자. 그래서 정의당이 만약에 정의당이 찬성할 정도의 안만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대통령이 거부한다 하더라도 정의당의 그 도움을 받아가지고 국회 통과시킬 수가 있거든요. 이게 서두를 일이 아니라는 거죠.
네. 예. 자, 일단 국회 상황까지 들어봤고요.
아니 잠깐만, 그 부분만 바로 잡으면 정의당이 도와줘도 윤석열 당선자가 대통령이 된 이후에는 거부권을 행사하면 200석을 확보를 해야 해서 국민의힘의 사람이 넘어오지 않으면 안 됩니다.
예.
지금 5분의 3, 180석은 넘지만 200이 넘어야 해서요.
3분의 2.
그러니까 합의를 한다 하더라도 그 거부권을 행사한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그 국민의힘 의원들하고 합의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오랜 기간에 통해 가지고 합의를 해서 넘게 되면 애초에 대통령이 거부할 사안이 없는 거고, 설사 거부를 한다 하더라도 민주당에서도 반란표가 나오지 않습니까? 국힘에서도 반란표가 나올 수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자, 다음은 국민의힘 얘기를 해보죠. 오늘 국민의힘이 중앙윤리위원회를 여는데 그 대표의 성상납 의혹에 대해서 검토를 한다고 하죠.
예, 그렇습니다. 유튜브 채널 가로세로 연구소와 시민단체 자유대한호국단 등이 제소한 이준석 대표의 성상납 의혹 등에 대해서 검토를 하게 되는데요. 이 의혹은 이제 지난해 12월 가세연이 제기한 의혹이고요. 당시 윤리위는 대선 국면임을 감안해서 일단 징계 절차를 개시하지 않고 심의를 잠정 유보했습니다.
예.
또 최근에 가세연은 이 대표가 이 사건 무마를 위해서 증거 인멸을 교사했다고 주장을 하고 있고 이 대표는 전면 부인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윤리위에서는 대선 직후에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이라든지 대통령 당선자 측의 관계자들이라든지 이쪽에서 방역수칙을 어기고 단체 회식을 했던 그 일에 대해서도 검토할 방침입니다.
예, 이어서 국민의힘 지방선거 공천 상황 일부 광역단체장 후보는 결정이 됐군요.
네, 그렇습니다. 충남지사 후보에 충남 보령시 서천군 지역구의 삼선 김태흠 의원이, 충북지사 후보에는 김대중 정부 과학기술부 장관을 지냈던 김영환 전 사선 의원이 선출이 됐습니다.
예.
대전시장 후보에는 대전 동구의 재선 의원 출신이죠. 이장우 전 의원, 세종시장 후보에는 최민호 전 세종시당 위원장이 선출이 됐습니다. 네 후보 모두 경선에서 경쟁자들을 꺾고 승리를 했고요.
예.
내일은 경기도지사, 인천광역시장, 울산광역시장, 경상남도지사 후보 경선 결과를 국민의힘이 발표를 하고요. 모레인 23일은 대구광역시장, 강원도지사, 제주특별자치도지사 후보를 확정합니다.
예. 자, 국민의힘 지방선거 대진표 속속 정해지고 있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최대 격전지 중 하나죠. 네, 국민의힘 경선이 본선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후보들 만나기 전에 이제 패널들 먼저 얘기를 좀 나눠보고 얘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준석 대표에게 지금 제기되고 있는 의혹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진 작가님부터.
이건 이제 경찰의 수사가 넘어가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양쪽의 의견이 다르기 때문에 이 의혹만 가지고 어떻게 징계를 하거나 이럴 수는 없는 거고, 제가 볼 때는 경찰의 수사를 지켜보자 이렇게 해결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 우리 사실관계를 확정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이준석 대표는 전혀 허위다 이렇게 말하고.
그럼 저는 허위다라고 하고 저쪽에서 증거를 갖고 있다라고 하고 그걸 뭐 경찰에 당연히 제출을 할 테니까 경찰에서 결론을 내주면은 그때 거기에 따라서 판단을 내리는 게 맞다고 봐요.
예. 네, 김 소장님도 짧게 한번 들어보죠.
예, 뭐 유튜버들이 하는 얘기 다 들어서 윤리 소집할 것 같으면 정당이 뭐하러 있습니까? 예, 좀 사법 체계를 따라갔으면 좋겠는데 좀 저는 사실의 진위 여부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데 이런 문제 제기를 다 윤리에서 논의한다는 것 자체는 좀 황당하긴 하네요.
예. 그렇군요. 자, 여기까지 얘기하고요. 국민의힘 경선이 본선이다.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대구시장 경선에 참여하고 있는 분이세요. 유영하 국민의힘 예비후보를 연결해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유영하입니다.
예, 자, 대구시장 선거에 도전을 하셨는데, 자, 후보님의 포부랄까 핵심 공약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네. 간단히 설명하면 저는 세 가지 비전을 갖고 왔습니다. 하나는 스트롱 대구, 강한 대구를 만들겠다는 거죠.
예.
부유한 대구. 두 번째는 스마트한 대구. 원래 대구가 교육도시였습니다. 그래서 반듯하고 품격 있는 대구를 만들겠다. 세 번째는 모든 게 중요한 게 안전 아닙니까? 그래서 세이프 대구를 만들겠다. 이런 비전 세 가지를 들고 왔습니다.
예.
그 뭐 구체적인 뭐 공약을 설명할 시간을 주면 간단하게 설명은 드릴 수 있겠는데 대표적인 한 가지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강한 대구를 위해서는 제가 데이터 산업 거점 도시를 구축해서 대구의 미래 먹거리를 만들겠다. 그래서 신성장 동력을 삼겠다고 갖고 공약을 내세웠고요. 두 번째 이제 스마트한 대구를 하기 위해서는 대구 시민 학점제를 도입하기로 했어요.
예.
이게 뭐냐면 이제 시민들이 교육을 받으면 학점을 주고 그 학점을 이수한 사람들에는 시에서 지원한 지원 사업이나 뭐 이런 데 우선순위를 주겠다. 그래서 공부도 하면서 경제적 이득을 갖도록 하겠다.
아하.
이런 방안이고요.
예.
세 번째 이제 안전한 대구를 위해서는 어쨌든 대구가 지난번 코로나 사태로 대구의 자존심이 많이 상했는데 그때 이제 공공의료기관에서 코로나를 전담하다 보니까 거기에 전담했던 뭐 기초생활수급자 이런 분들이 의료 혜택을 받기가 좀 어려웠었어요.
예.
그래서 제2의 대구 의료원을 좀 만들겠다 이런 공약을 갖고 나왔습니다.
예.
네.
네, 강한 대구, 스마트한 대구, 안전한 대구를 만들겠다라는 예, 세 가지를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그제 그 국민의힘 예비 후보들 쟁쟁한 분들이죠.
세이프 대구. 네, 그렇습니다.
홍준표 후보와 또 김재원 후보 그리고 유영하 후보님 이렇게 좀 방송 토론하셨는데 어떠셨어요?
그래서 제가 원했던 건 이제 짧은 시간이 1시간 반 정도 주어졌기 때문에 후보당 한 30분씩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예.
그래서 30분간을 이제 대구 시민들한테 어떤 시정을 펼칠 건지 어떤 비전을 말씀드려야 될 건지를 좀 설명하기도 좀 빠듯한 시간이었다고 보는데 토론 후반전에 이제 정책 토론을 원했는데 두 분께서 이제 서로 지난 일들에 대해서 공방을 하시다 보니까 조금 옆에서 지켜보기 민망했습니다.
예. 아하.
네.
아하. 정책 토론이 안 됐던 것 같다. 그리고 이제 토론 태도를 두고도 막 설전이 오갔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때 이제 뭐 조금 마지막에 자유토론 시간 때 이제 그게 사실 주제가 없었는데 자유토론은 그런 저는 이제 그 주제 보통 이제 제일 급한 게 경제 아닙니까?
아하.
경제 그다음에 대구 같은 경우는 이제 청년 청들이 자꾸 떠나고 있으니까 이제 청년 대책에 대해서 조금 서로가 주고받은 의견이 있으면 서로 나눠봤으면 좋겠는데 그 이제 공방을 하시는 바람에 그냥 뭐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죠.
그렇죠.
네.
예. 그 김재원 예비 후보가 유영하 변호사께서는 대구의 지리도 잘 모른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네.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북구와 남구도 모르신다 이렇게 막 방송에 나와서 말씀하시던데.
그 뭐 말씀하시는 사람은 뭐 그렇게 말씀하시도록 하고요.
<laughs> 예.
이게 <laughs> 어떻게 된 건 이겁니다. 제가 이제 집을 수성구 파동에 얻었는데 그게 제가 이제 파동을 얻을 때 제가 예전에 대구에서 93년도 서부초등학교 6학년 때 전학을 갔습니다.
예. 예.
그때 제가 살았던 동네가 내당동, 비산동, 원대동, 평리동, 대명동 이런 동네였고요. 그 침산동 이런 동네는 이제 친척들이 계시니까 좀 익숙한 동네였고, 근데 이제 파동이 수성구 갑인지 을인지를 제가 알지를 못했죠.
예. 예.
아마 지금 사회자분께서 강북 갑을의 동이 어디 어디 속했냐는 잘 모르실 겁니다.
저도 제가 사는 을, 갑 잘 모릅니다.
그럼 그걸 모른다고 해서 대구 지리, 서울 지리 모른다고 말 못하듯이 제가 수성구 파동이 수성갑인지 을인지 몰랐다 해서 그걸 대구 지리를 모른다 그러시면 좀 그렇게 답하겠습니다.
예. 그렇죠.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김재원 후보랑 우리 유영하 후보님이랑 단일화 얘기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네.
예, 근데 무산된 거죠?
그렇죠. 이제 단일화를 처음에 김재원 후보께서 뭐 서로가 가치 지향이 다르다 해서 단일화를 안 하신다고 그랬죠. 그러다 갑자기 밤에 페이스북에 조건을 쭉 달면서 이제 단일화를 조건을 내세우면서 다음 날까지 답을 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아하. 밤에. 아, 후보님한테 페이스북으로 전화도 아니고?
그 밤에 그렇죠. 전화도 아니고 예의가 없죠, 당연히.
아하.
근데 그러려니 하고 이제 그 기자들이 묻길래 아이, 그럼 만나서 얘기나 들어보자.
<laughs> 아, 그렇군요.
그리고 만났어요.
예.
그래서 만나서 이제 저는 뭐 나중에 기자들이 묻길래 아이, 그냥 서로 의견을 좀 나눴습니다. 이렇게 담백하게 말씀드렸는데 본인이 또 나중에 보니까 뭐 딱 한 구절만 떼가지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참 서로 간에 나눈 얘기를 그것도 처음부터 끝까지도 아니고 본인 딱 필요한 것만 떼갖고 얘기하시길래 그걸 또 공박을 하면은 시민들 입장에서 볼 때 참 답답할 것 같아서 제가 쭉 대응을 안 했습니다.
예.
근데 그러다 보니까 마치 그게 사실처럼 자꾸 흘러가서 그게 아니다. 처음에 만나서 어떤 얘기를 하려고 그랬더니 그 다른 얘기는 하지 말고 요 지금 본인이 갖고 온 조건만 갖고 얘기하자 그래서 그게 가능하다고 보냐. 그랬더니 왜 가능 안 하다고 보냐 그래서 아니 내일 모레 토론이고 며칠 뒤면은 경선인데 그것도 조건에 서로가 만나서 얘기를 하는 거지 일방의 조건을 갖고 와서 이걸 갖고 토의하자는 게 바른 태도냐.
예.
그
제가 그랬죠.
무슨 조건이었습니까?
무슨 조건이었죠?
일방 조건?
그게 그랬죠. 첫 번째는 이제 국민 경선 하는 당원들 50%하고 두 번째는 여론조사 50%인데 여론조사 50%를 자세히 보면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여론조사 50% 하는데 뭐 ARS로 하거나 아니면은 시간이 없으면은 무슨 언론사에서 했던 여론조사를 갖고 하자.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그런 걸 얘기할 때는 먼저 단일화 제의를 뭐 정중하게 하든 아니면 뭐 저희한테 전화를 하든 언론사 기자회견을 통해서 하시면은 그럼 둘이 만나서 어떤 단일화 하는데 단일화 조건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서로 이렇게 절차가 있지 않겠습니까?
예, 예.
저는 그걸 기본적인 말씀을 드렸던 거고 뭐 저한테 예의가 없다 이러시는데 그건 시민들이 판단하실 겁니다. 네.
서로 예의가 없으신 걸로 이렇게 그렇게 느끼신 것 같아요.
저는 기본적으로 남에 대한 배려를 지금까지 잘 해왔고 단 한 번도 이런 얘기 들은 적이 없다고 자부하는 사람입니다.
아하. 예, 예.
네.
후보님 아무래도 지금까지의 여론조사의 흐름 자체는 홍준표 후보가 좀 높고 두 분이 단일화를 하시면 1대1 구도가 가능해지지 않겠냐 이런 거였는데 지금 세 분이 다 출마를 따로 하셔서 어떻게 좀 따라잡을 수 있는 가능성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저는 뭐 일반 여론조사는 좀 홍준표 후보님이 앞서죠, 당연히.
네.
근데 당심은 좀 다르다고 봅니다.
당심.
그리고 그 또 책임 당원이라는 게 국민의힘의 핵심 당원들 아닙니까?
네.
그분들이 정말 국민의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죠. 그래서 그쪽에서 나오는 당심은 분명히 다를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여론조사도 이제 제가 볼 때는 지난까지 여론조사하고 내일 모레부터 여론조사가 좀 다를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동안 정책이나 이런 저에 대한 뭐 문자 메시지 이런 걸 안 보냈습니다. 하도 이제 그런 게 많이 오니까 피곤하실 것 같다고 안 보냈는데 그러다 보니까 뭐 제대로 알리지도 않냐 이래서 그런 공약도 제가 정리해서 보냈고 이렇게 보냈습니다.
예. 아하.
<laughs> 네.
예.
네.
근데 이제 23일이면 이제 후보가 결정이 되고, 그런데 이제 일각에서는 이제 현재 흐름대로면 이제 홍준표 후보가 되신 다음에 2위와 3위 후보, 홍준표가 후보가 안 되시더라도 만약에 2, 3위 후보 간에 또 이제 그 홍준표 후보의 지역구에 보궐선거로 출마할 수도 있다라는 전망도 나와요.
예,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우리 후보님도 만약에 이제 이 대구시장 후보가 안 되시면 그 나중에 공석이 될 그 지역구의 의원으로 또 출마하실 계획도 있으십니까?
그래서 뭐 사회자님이 가정을 전제로 질문을 주셨기 때문에 저는 그게 답이 적절치 않다고 봅니다.
<laughs> 예.
다만 제가 이제 어쩌다 파동에 집을 얻다 보니까 처음부터 막 이런 거 갖고 이제 공세를 하는데
그 지역구에 사시는 거죠?
네.
정말 적절치 않고요. 저는 대구시장 출마도 한 2년 이상 준비를 했습니다. 디자인을 했고요.
아하. 예.
다만 이제 그때 당시 아시다시피 대통령께서 아직 구치소에 영어의 몸으로 계시는데 제가 대구에 내려서 뭐 조직을 꾸린다, 사람을 만나다 그러면 그때 무슨 말을 하시겠습니까?
음.
대구 시민들이.
음. 예.
답답했지만 참았고요.
음.
다만 정책을 반듯하게 들고 나가서 뭐 사람들 조직 꾸며 넣더라도 진정성을 갖고 대하면은 설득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또 현실 정치는 또 그런 부분이 좀 부족한 것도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리고 지금 보궐 문제도 저는 그렇습니다. 제가 선거를 떨어졌을 때 과연 그 지역에 출마를 해야 되는지, 하면 또 왜 해야 되는지, 아니 대구시장을 했다는 사람이 지역구 출마하는 게 정말 이게 마땅찮은지 제가 고민을 해야 되겠죠.
음. 예.
저는 그런 고민해가지고 답이 안 나오면 안 나갑니다. 뭐 제가 뭐 평생의 꿈이 국회의원 꿈도 아니고요.
음.
저는 제가 꿈꾸는 게 있어서 정치에 들어왔던 거고, 다만 그 꿈을 이루는 과정에서 실패도 있고 시련도 있었지만은 항상 그 시련과 시련이 있을 때마다 제가 간직했던 거는 제가 아직 채워야 될 부분이 남아있고 부족한 부분이 남아있어서 그걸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견뎌냈던 겁니다.
아하. 아하. 음.
조금 저는 다르게 정치를 시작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일단은 그 대구 지역구 의원 보궐선거 출마 생각하지 않고 일단 시장
지금은 그렇습니다. 지금은 뭐 시장 선거에 전념하고요.
전념하고.
그리고 제가 시장 후보가 되면 보궐선거 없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유영하 변호사님 하면 자연스럽게 박근혜 전 대통령을 떠올리게 되는데 그분의 지지가 큰 도움이 되겠지만 동시엔 이건 뭐 그림자 아니냐 이런 또 평가를 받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예, 당연하죠. 저는 그래서 그게 모든 게 이제 빛과 그림자가 있듯이 대통령께 지지가 좀 과분해서 저한테는 과분한 거죠.
예.
그렇지만 또 그 반면에 대통령 후광이 너무 짙어서 저를 이제 제대로 알릴 수 없는 면도 있지 않나 하는 일각의 비판도 있고요.
음. 음.
그런 비판은 제가 감내할 몫입니다. 다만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떠올리면 자연스럽게 떠오르신 분이 박정희 대통령이십니다.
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독자적인 정치 정체성을 보이지 않고 아버지 후광만 갖고 대통령에 당선됐냐? 저는 그러지 않다고 봅니다. 다만 그렇듯이 저도 제가 뭐 18년을 대통령님을 때로는 가까운 데서 때로는 조금 떨어진 데서 모셨지만 그리고 지난 5년간 서로 어려운 시간을 제가 함께 옆에 있었다는 걸로 저를 보면 이제 대통령이 당연히 떠오르는 게 이 대구 지역의 많은 분들의 정서입니다.
예.
그런 부분을 알고는 있지만은 저는 제 꿈과 비전으로 설득을 할 것이고, 근데 그 기간이 좀 짧아서 아직 임팩트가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남은 기간 또 선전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후보님 말씀 오늘 여기까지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국민의힘 대구시장 경선에 나온 유영하 예비 후보였습니다.
네.
예, 마지막 소식 짧게 드릴까요? 민주당 서울시장 후보 경선 이야기 100% 국민 경선으로 가기로 했군요.
네, 민주당 비대위가 2시간 동안 비공개 회의를 갖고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서울시장 후보는 100% 국민 경선으로 정했고요. 50대 50, 그러니까 국민 경선과 당원 경선을 섞는 방식으로는 실이 촉박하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예.
다만 결선 투표를 또 실시를 하기로 했고요. TV 토론은 1회 이상 실시한다라고 그렇게 결정이 됐습니다. 내일까지 추가로 후보 영입을 더 할 예정인데, 근데 현재까지 6명 입후보를 했고 앞으로 또 몇 명이 더 나설지 알 수 없는 상황인데 모두 경선에 참여시킬 수는 없다. 인원을 정해서 추리게 될 것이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또 컷오프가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그 방식은
그 컷오프 때문에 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군요.
그래서 이제 기자들 또 그 컷오프를 통해서 또 송영길 전 대표라든지 쪽이 컷오프 될 수도 있는 거냐 이런 질문을 또 하기도 했습니다.
예, 한 1분 남았는데요. 자, 민주당의 서울시장 경선 어떻게 보시는지 김성회 소장님부터 해주실까요?
예, 그냥 처음부터 이렇게 했으면 간단했던 건데 왜 이렇게 했는지 잘 모르겠고, 최근에 민주당 영입 제안을 거절한 인사 제가 한번 말씀도 들었는데 이런 이야기를 벌써 한 달 전에 했었어야 되는 게 아닌가. 이제 와서 사람을 찾고 다니는 게 그래서 좀 안타깝습니다.
진 작가님.
50대 50에서 100%로 바뀐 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이쪽이나 저쪽이나 지명도 관점에서도 전직 대표를 따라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굳이 왜 이렇게 갈지자로 지그재그 행보를 해다가 이런 결론에 도달했는지 좀 이해가 안 돼요.
그렇군요. 자, 김수민 평론가는 오늘 민주당의 이 서울시장 경선 방침 결정 어떻게 보셨는지 듣고 마무리하죠.
네, 아직까지 방금 말씀드렸지만 컷오프가 또 필요하다라고 하니까 여러 가지 아직도 갈등의 소지가 될 만한 것들은 남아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이제 추가로 누가 또 더 들어올 거냐, 이것이 이제 구도에 어떤 변화를 일으킬 거냐, 이게 가장 큰 관건이 아닌가 보여집니다.
예. 예. 예,
들어올 사람이 없어 보이는데. <laughs>
<laughs> 일단 지켜보죠. 지금 과정상에 매우 상처를 많이 남긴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김수민 평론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